좋은 게임 있으면 좀 추천 좀 해주세요.
어, 저 있어요, 저 있어요, 저 있어요.
뭐예요?
바로 그거.
게임 모피 가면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 하겠습니다.
단다 하이면 샤니
나와 shining like a
우리가 우리가 오늘 노래를 부르려고 하는데 사람들이 너무 안 와가지고 예.
I'm don't hiding like a <laughs> 야, 시청남들 귀, 귀.
나와 shining like 아니 왜 날 안 구해주냐고.
I'm don't hiding 들어가고 있으니까 뭐 구해주지. 지금 들어왔어. 이거 너네 러블리. 이거 초콜릿. 이 초콜릿 너너너너 너지. 이건 너너너너너 너지. 이건 너너너너너 너지. 인간으로 되돌려줄게. 인간으로 되돌려줄게. Gotta be gotta be golden.
내가 태어났어 너
할인 나와 아닌 다시 괴물돼. 빨리 괴물돼. 이 화이트 초콜릿은 너는 누구야?
저도 일단 빨리 구하기나 하세요.
이 화이트 초콜릿, 화이트 초콜릿인 줄 알았던 몸이 죽겠네.
아, 살려줘! 살려줘라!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Lovely I'm don't hide it. 괴물 죽이자. I'm don't for free. We're hurry. And the water. 괴물 죽이자. 괴물은 죽죽 죽이는 게 맞아. 괴물은 죽이는 게 맞아. 괴물은 죽어라 for me. 어어어 앞이라는 느껴질 수 없는 gotta be gonna be golden.
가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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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어어 도망가요 도망가요 나는 안 해요. I'm me now like a boy. I'm done now
내가 살려줄게.
like a boy.
아, 예술아! 오케이, thank you.
아, 야, 야, 야.
됐다, 됐지?
응. 야야야야야야야야. 어어. 이 새끼가. I'm done now, shining like a polar bear.
우리 예솔이한테 오면 어떻게 되는지 알니?
야, 내가 내가 야구 선수처럼 괴물을 던져가지고 우리 기지에 골인해가지고 걔 바로 죽였어.
야, 예솔아, 우리 작전을 짜자. 그 네가 일단 물린 다음 그 다음 내가 때려가지고 우리 기습 공격하자.
뭐?
어때?
어, 싫어. 그럼 내가 죽잖아.
내가 내가 그 전에 살릴게. 원래 좀?
응, 거짓말.
아, 진짜야, 제발!
싫어, 싫어, 싫어. 응, 싫어.
딱, 딱 한 번만 믿어줘.
응, 싫어.
아, 나, 내 카타나.
I'm done now.
내가
야, 나 죽었잖아. 구해준다며.
응?
나쁜 새끼.
아, 내가 방금 구해줬어!
안 구해줬잖아.
나, 나,
야, 야, 내 꼴을 봐봐, 진짜.
내 카타나가 고장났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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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야, 나와.
아, 아, 내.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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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을게. 벌이야. 내가 물을게.
네, 알겠습니다.
빨리 와.
님 어딨어요?
나 여기 초콜릿 분수대.
초콜릿 분수대가 아!
초콜릿 분수대다. 이 새끼 먼저 죽일게.
잠깐만.
야, 나한테 와. 야.
뭐, 자, 해요.
야, 나한테 와.
쪽쪽쪽, 쪽쪽쪽, 쪽쪽.
버리다. 그리고 난 죽고 나는 사람 될게.
네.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laughs>
잠깐만. 얘들아, 피 마시고.
작전인데 진짜 너무 지금 너무 재밌어요. 어. 할머니.
헤이야.
시원아, 왜? 어? 그래? 알겠어. 이거 육 편 아니. 어.
왜 그래?
응. 우리 토토님들이랑 토토님들 저희 이거 삼, 삼 편도 있으니까 삼 편은
아, 삼 편까지.
어, 이거 사 편까지 있으니까 이따가 합시다. 저 지금 괴물 되고 있어요. 괴물 돼서 임소율 죽여볼게요.
아,
어, 여기 있네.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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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시연이도 온대. 저희 할머니입니다. 제, 제가 참고로, 제가 참고로 나이 공개는 못하지만,
와. 음. 일단 다 동갑입니다.
다리 공, 일단 다 동갑인 건. 아이, 소율아, 소율아.
잠깐 잠깐 저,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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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와, 야야야야야.
그래, 도와줄게. 왜?
야야야.
나 카타나가 고장났었어. 너 구해주려고 할 때. 왜 그래? 야, 예솔아, 너 이러고 있어. 그러면은 괴물이 뒤로 와서 이거 죽거든?
나도 알아. 근데 사람들이 계속 방해. 그리고, 그리고 사람들이 많아야 돼. 아!
이건 첫 번째였어.
이건 첫 번째 레슨.
예솔이를 구하기.
이건 첫 번째 레슨.
좋아요 누르기.
좋아요 눌러주기.
나는 유튜브.
좋아요 눌러주기.
이건, 이건 세 번째 레슨.
좋아요 눌러주기.
아니, 구독 눌러주기. 야, 시연이도 온대? 시연이도 온대?
이건 첫 번째 레슨.
아, 시연이도 온대?
좋아요 눌러주기. 어.
오케이.
이건 두 번째 레슨.
아, 도와.
이건 두 번째 레슨.
너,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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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토리야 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래.
너가 해, 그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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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내가 할게. 구독도 눌러주기. 둘, 셋.
어?
삐삐로 나와.
비비비비비비비비.
이번 첫 번째 레슨. 어.
어느 비.
넌, 나. 우리의 감귤.
아니, 이거 첫 번째
우리의 감귤. 좋아요. 똥개 눌러주기.
이거 두 번째 스. 아, 셋.
이건 세,
이건 참
이건 세 번째 레슨. 이건 세 번째 레슨.
욕하지 아,
댓글도 달아주기.
가게
댓글도 달아주기.
토리 아투 해줘.
제가
이거 첫 번째 레슨.
유튜브, 유튜브,
좋아요 눌러주기.
유튜브,
이거 두 번째 레슨.
제가 유튜브 해, 제가 유튜브에서
응. 응. 안고 할면
유튜브, 유튜브.
어, 참, 이건, 이건 첫 번째 레슨.
토토님들 십사 <laughs>
나 도와줘! 나 도와줘! 아니.
토리구나. 토리니, 토토님들 십사 분에, 십사 분에 끌 거니까, 어, 지금 한 이 분 남았, 남았네요.
아니. 피가 쪽쪽 빨아.
오, 그럼 저야 좋죠. 밥 먹고 온대. 밥 먹고 온대.
죽었다. 어? 아, 이건 첫 번째.
토리하투. 토리하투 입니다.
네, 네,
토리하투.
네,
투리하투.
네,
하투.
네.
전 멤버. 토리 하투.
야, 도와줘! 야, 야, 도와줘! 도와줘!
아니, 나 방망이가 없어. 어. 토리하투 구독
음, 아니.
구독
아, 왜 삐삐삐를 해?
토리하투 토리안투 토리하투
어차피
구독.
아,
계속 삐삐삐 하는 중.
비비비비. 오, 잠깐만, 나 꺼졌다.
어, 아, 저 이제 헤어질 시간이네요. 토토랑 분들, 빠빠이. 두루두루두루, 토토로, 토토로.
토토!